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예, 오늘은 테니스 분야에 올라온 질문은 아니지만 테니스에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질문을 설명을 드립니다. 예, 질문에 파워볼 운동 효과, 파워볼이라는 운동기구를 알게 되었는데 근력 향상이랑 근육 크기도 늘어나나요? 이런 질문을 했는데요. 네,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당연히 테니스에도 좋은 운동기구입니다. 파워볼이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주먹 사과 크기 정도 된 이렇게 공처럼 생겨서 볼처럼 생겼는데 그 안에 이 원형의 구형의 작동되는 안에 또 하나 볼이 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볼이 돌면서 회전력으로 진동을 발생시켜서 팔의 근력을 향상시키는 도구인데, 이 파워볼 제품은 비싼 제품부터 저렴한 제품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굳이 꼭 비싼 거를 사실 필요는 없고요. 저렴한 거를 사시면은 약간의 소리가 있고 약간의 좀 진동이 더 세지거나 잡는데 불편하고 이런 불편함이 있지만 운동 효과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굳이 비싼 거 하실 필요 없고요. 테니스뿐만 아니라 팔뚝이나 전완근 사용에 근육을 많이 사용하는 골프나 야구 같은 이런 스포츠의 선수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분명히 그 효과가 있고요. 사실 테니스를 하는 분들에게도 이 파워볼 운동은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한번 파워볼로 검색을 하셔가지고 어떤 건지 한번 보시고요. 예, 팔뚝이나 전완근 훈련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구매하셔서 근력 운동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지식인에서 뵙겠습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